여기서 찍는 포인트가 사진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아래쪽으로 경사가 져 있는데 그쪽으로 군락져 있는 데가 제일 예쁜 것 같고, 나무가 많은 산이 아니라서 마치 이제 정원박람회에 온 것처럼 되게 좋습니다. 뻥 뚫린 개방감이, 사람들이 이 시기에 황매산 철쭉을 보러 오는 이유가 확실히 느껴지네. 이렇게 개방감이 있는 산은 저도 처음이네요. 와, 이거 시기에는 꼭 와야 되는 산으로 픽 하나 해놔야겠어요. 이건 무조건 와야 됩니다. 요즘은 휴게소에 있는 기름집이 제일 쌉니다.
더 이상 주유하지 않고 1,000원 리터 단위로 마감하시려면 삼성페이를 준비해주세요. 삼성페이를 리더기에 읽혀주세요.
주유했어요. 지금 18,000원어치 넣었는데 933km. 이거 전기차 아니에요. 이거 태양광 차예요. 태양광. 지금 태양광 충전되고 있어요. 여기 붉은 거 보여요. 붉게 보여요. 여기 황매산인 것 같아. 가봐요. 계속. 황매산 철쭉제 현시간 교통 상황 널널해요. 5월 1일이에요. 오늘 5월 1일 노동절이에요. 저는 근로기준법에 따른 노동자니까 쉽니다. 근데 저희 와이프 공무원이에요.
왜 나만 놓고 가?
공무원은 공무원법에 따라야 돼가지고 노동절에 쉬지 못해요. 노동자로 보지 않아요. 우리 아기들 학교 갔어요. 애들은 학교 가니까. 아빠 등산 간다. 안녕. 그래서 저 혼자 왔어요. 기분이 좀 up돼요. 그래서 혼자 있으니까 날씨도 그냥 오늘 죽어요. 너무 좋아요. 가족들 왔으면 더 왔으면 좋았겠지만 오늘은 좀 많이 걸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혼자 좀 많이 걸어볼게요. 철쭉들 쭉 있는 곳 다 걸어보려고 그래요. 황매산 왔어요.
여기부터 차량 정체되면 4시간 소요래요. 오늘 차량 정체 없어요. 5월 1일 토요일날 오면 죽음인 것 같아요. 5월 5일, 6일, 7일 이때 철쭉 완전 대박 필 것 같긴 한데 차량 정체 조심하셔야 돼요. 엄청 밀릴 겁니다. 저는 괜찮아요. 지금 5월 1일 근로자여서 행복해요. 아직 3km 남았는데 차량 밀려요. 길에 세워야 될 것 같아요. 3km 지점, 3.2km 지점에서 이런 상태예요. 그래서 그냥 차 옆에 갓길에 세우고 올라갑니다. 가능해요. 지금 현위치 덕만주차장 은행나무 주차장까지 가려고 했는데 엄청 멀어요. 1군락지, 2군락지, 3군락지 그래서 황매산 정상까지 갑니다. 조금 올라와 봤더니 황매산 국립공원 여기 톨게이트를 지나야 돼요. 그래서 막힌 거야. 꽉 들어 막혔어요. 왜? 여기서 안 열어주니까. 산세 무척 좋아요. 여기 오토캠핑장 하나 지나요. 나중에 한번 와요. 여기 셔틀버스가 운행을 하는데 제2오토캠핑장 쪽에서 운행해요. 셔틀버스가 저거예요. 근데 완전 막혔어요. 여기 다. 여기서 걸어가면 1.9km. 철쭉은 4월에서 6월 달까지 보통 펴요. 그 진달래과 식물이긴 한데 진달래는 4월 초에 보통 펴서 금방 일주일 만에 죽습니다. 근데 또 오래 살지는 못하는데 4월부터 순차적으로 6월 달까지 날씨에 맞춰서 개화를 하기 때문에 황매산에 있는 철쭉 축제 같은 경우에는 4월 20일 때부터 5월 초반 때, 5월 10일 때까지 좀 길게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고, 확실히 오늘 같은 날은 움직여야죠. 날씨가 너무 좋아. 꽤 경사가 있어요. 지나오던 아줌마 말처럼 싸부락 싸부락 가야 되는데 초반에 너무 달렸나 봐요. 힘들어. 힘 빠졌어. 지금 다리 풀릴라 그래. 그럼 안 돼. 천천히 좀 쉬면서 즐기면서 가야 돼.
아, 이래서 다 차 타고 황매산 수목원까지 올라가는 거였구나. 이렇게 힘든지 몰랐어. 이제 얼추 정상에 철쭉 군락지 거의 다 올라왔는데, 올라오면서 한 사람들 얘기가 다 주차장까지 이제 다들 왜 차를 타고 가려고 하는지 알겠다는 소리를 나 포함해서 한 10명은 들은 것 같아. 갈 수 있으면 주차장까지 차 타고 가세요. 빡시다. 이제 나이가 이제 20대, 20대가 뭐야, 30대가 아니어서 진짜 힘드네. 너무 오랜만에 나오기도 했고. 앞에 가시는 사람들이 웅성웅성하기 시작했어요. 진달래가 보이기, 진달래 철쭉이 보이기 시작한 것 같아요. 다 왔나봐. 지금 이제 11시 50분이거든요. 제가 아까 11시 정도에 덕만 주차장에서 출발해서 제1군락지 50분 정도 소요되네요. 이렇게 한 50분 열심히 걸어왔는데 여기가 이제 오토 캠핑장이네요. 지금은 이제 내일이 평일이니까 다들 이제 철수한 분위기인데, 여기까지 그래서 차를 타고 오려고 했나 보다 사람들이. 캠퍼의 한 명으로서 욕심나는 캠핑장이네요. 올해 여름에 평일에 일부러 휴가 쓰고라도 와야 되겠어요. 너무 좋아 보이네. 저기 진달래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철쭉 저기 보입니다. 이제 또 느껴지네. 왜 이렇게 사람들이 황매산은 철쭉 보러 와야 된다고 얘기하는지 확실히 느껴지네. 나무가 많은 산이 아니라서 마치 이제 정원박람회에 온 것처럼 되게 좋습니다. 뻥 뚫린 개방감이, 이 사람들이 이 시기에 황매산 철쭉을 보러 오는 이유가 확실히 느껴지네. 이렇게 개방감이 있는 산은 저도 처음이네요. 와, 이거 이 시기에는 꼭 와야 되는 산으로 픽 하나 해놔야겠어요. 이건 무조건 와야 됩니다. 여기 이렇게 산 등성이를 타고 쭈르륵 해서 정상으로 가보겠습니다. 저기 포인트도 좀 예쁠 것 같아요. 목소리 예쁘네. 이렇게 정상에서 보다가도 또 이렇게 산등성이가 보이는 이 절경이 와, 매우 아름답습니다. 이 분홍색과 푸른색이 함께 있으니까 너무 예쁘네요.
단체로 저렇게 오셔가지고 이렇게 꽃 구경하고 등산하고 좋네요. 코로나 때 진짜 못 움직였었잖아요. 축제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공기도 마시고 운동도 하고. 이게 사방이 오픈돼 있으니까 저기 구름이 지나가는 것도 보이네. 구름이 지나갑니다. 해발 1000m 하늘계단이 있는 곳입니다. 여기 지금 돌아서 쭉 산 등성이 타서 황매산으로 가야죠. 가던 길에 보니까 이쪽이 이제 제가 올라왔던 황매산 오토캠핑장이 있는 곳이고, 이쪽을 가로질러서 반대쪽에 저기 있는 데가 산청 황매산 미리내 오토캠핑장 쪽이에요. 이쪽으로 올라와서 황매산 정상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옥상 위로 올라오니까 바람이 엄청 많이 부네요. 바람 엄청 많이 불고 그래도 엄청 시원해요. 와, 좋다. 좋지 않나요? 나만 좋나요? 와봐야지 알아요. 움직여봐야지 알아. 황매산이 예전에 7, 80년대에는 양 그리고 소 목장으로 개발이 됐었어요. 근데 양과 소들이 먹을 수 있는 풀들만 빼고 철쭉, 먹을 수 있는 풀들은 다 먹은 거죠. 철쭉만 빼고. 근데 왜 철쭉은 안 먹냐면 철쭉은 약간 독성이 있어요. 그래서 먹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먹을 수 없는 것들만 남겨놓은, 철쭉만 남겨놓고 다 먹어 치워버려서 이렇게 철쭉 군락지가 형성이 됐다고 합니다. 신기하죠? 아이러니하게 목장으로 개발을 하려고 하다가 이렇게 철쭉 관광지가 되는 사례들도 있네요. 없어요? 자, 이제 황매산 정상으로 올라갑니다. 바람이 엄청 많이 부네요. 여기도 보면 다 다들 많이들 쉬고 계세요. 올라갑니다. 선홍빛으로 물들어있는 산이 보이시죠? 멀리서 보면 선홍빛이 좀 희미하게 보이지만 가까이 가보면 확연합니다. 근데 좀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아직 개화가 덜 된 것도 있는 것 같으니까 5월 10일까지는 올만할 것 같아요. 저희가 약간 사진 찍기 좋은 곳인가 보네요. 한 80% 올라왔습니다. 행복은, 내 속도 완전 거북인데? 나를 위한 시간이 왜 이렇게 힘드냐. 여기가 거의 정상이에요. 더 올라가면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찍을 수 없을 것 같아서 저쪽 위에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안 올라가려고. 반대편이 못 보이는 게 좀 아쉽긴 한데 충분합니다. 이 정도면. 힘들다. 11시 정도부터 덕산 주차장에서 시작해서 정상까지 지금 1시 20분이거든요. 근데 뭐 충분히 둘러보면서 천천히 올라왔기 때문에 덕산에서 한 2시간 코스면 충분히 정상까지 올라올 수 있어요. 황매산 정상까지. 이 전경 잊지 않기 위해서 자주 와야겠어요. 지금 뭐 봄에는 당연히 오고 여름에도 한 번 더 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